오늘 철거 끝나고 이제 목공 공사 들어가게 되는데 목공 작업하는 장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현재까지는 철거가 다 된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이제 오늘 목공 공사 하는 거 보고 왔는데, 이제 벽 세워지는 과정이랑 이런 거 설정하고 왔는데, 오늘 느낀 점은 목공 공사할 때 무조건 가봐야 돼요. 이게 그리고 도면이랑 확실히 실제로 보는 거랑 엄청 달라요. 엄청 다르고 그 3D 도면이 나왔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가서 무조건 보셔야 돼요. 봐서 와, 이 공간이 너무 좁겠다, 사람들이 다닐 때 너무 좁을 복도나 예를 들어서 안내 데스크, 추가적으로 탈의실 이런 벽 같은 거 세울 때 무조건 가서 봐야 됩니다. 이제 목공 그 벽 세우는 작업은 이제 거의 끝난 것 같고, 이제 화장실 쪽까지 아치형 그런 벽까지 들어가서 거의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제 이게 완료되면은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안내데스크 작업이 들어갈 텐데, 안내데스크까지만 잘 되면은 한시름 놓는. 자, 이제 목공 작업도 끝나가고 배수 작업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여자 탈의실이 될 거고, 남자 탈의실. 자, 보통의 운동 이제 5주차 공사 접어들고 있는데, 오늘 원래 페인트가 다 끝났어야 됐는데 일정이 변경돼가지고 샤워부스가 먼저 들어오게 됐어요. 이게 잘 모르겠어요 진짜. 맨날 뭐 이거 한다고 했던 좀 맞은 적이 별로 없네 진짜. 계속 바뀌어가지고. 하여튼 오늘 페인트 작업은 마무리가 안 됐고 이제 샤워부스가 들어와서, 아까 그리고 샤워부스를 놓을 때에도 밑에 이제 목공을 작업을 해가지고 단을 쌓아서 그 위에다가 샤워부스를 놔야 돼요. 그냥 밑에다가 놓는 게 아니고 이 단이 또 안 맞아 버려가지고 목공 아저씨들이 한 번 일할 걸 이제 두 번 일을 하는 그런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그거를 한 번 할 때 제대로 단을 쌌으면은 설치 아저씨도 한 번 와가지고 그냥 바로 시작해서 금방 끝나고 집에 오늘 퇴근도 빨리 하셨을 텐데, 퇴근 지금 저녁 뭐야 몇 시야? 지금 6시 50분인데 오늘 거의 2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한 것 같던데. 그래서 지금 하여튼 제가 서론이 좀 길었는데 하여튼 오늘 샤워부스 설치한 거 보러 갑니다. 이제 보통의 운동 진짜 끝나가요. 좀 이따가 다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인트 칠은 마무리가 됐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늘은 이 샤워부스 제일 중요하죠. 이 씻는 거 중요하잖아요. 네, 보통의 운동은 공용 샤워장이 아닙니다. 이렇게 개인 샤워장을 통해서 프라이빗하게 진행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마련을 해 놓았고요. 들어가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여다지로 또 진행이 돼요. 그리고 옆에는 볼 수가 없을 거예요. 옆에는 볼 수 없게 해놨고, 여기도 이렇게 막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수도꼭지 통해서 이렇게 샤워기로 이렇게 혼자서 느긋하게 공용 샤워장은 좀 같이 하는 느낌이 좀, 저 같은 경우는 그게 별로여서 <coughs> 씻질 않는데, 이렇게 개인 샤워장이 있으면 나는 부담 없이 쉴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는 여자 탈의실. 여자는 공주 대접 받아야죠. 공주 대접 받아야지. 여자 탈의실은 들어가기 진짜 어려워요. 일부러 이렇게 해놨어. 여기는 남자고 이렇게 복도로 또 들어가야지 뭐야. 복도로 또 들어가야 돼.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넓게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편히 씻고 개인적으로 편안히 씻고 나서 파우더룸이 널찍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넓게 만들고 그런 드라이기나 이런 여성분들 클렌징 폼 이런 것들 다 놔둘 생각이에요. 여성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썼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우리 보통의운동 많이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경 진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아직 처음이라서 많이 부족한 부분도 있겠지만 최대한 꼼꼼하게 챙겨서 찾아오는 이제 고객분들, 이제 우리 회원분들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